올라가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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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해보니까 오리사랑 시그마랑 좀 잘 맞는 것 같은 게 방벽이 두 개 있으니까 방벽이 하루 종일 안 터져. 오리사 방벽 없어질 때 시그마로 보충해주고 오리사가 또 깔 때 시그마 방벽 차고, 방벽이 하루 종일 안 없어져 진짜로. 그런 점에서 좀 좋네.
방벽을 배치했다.
공격이 시작됩니다.
어!
저격수가 있다는 근거를 확보했다.
아파.
방벽을 펼쳤다.
아래 뚫려있죠?
있다.
마다랏? 마다랏? 안으로 들어가면 나의 개꿀이죠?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들어와. 맞아라. 들어와.
영웅님, 일어나세요.
아래 사이 뚫려있죠? 맞아. 어어. 맞아라. 그렇지. 그렇지. 맞아라. 오케이. 좋았어. 잘 맞고 있는 것 같아요. 맞아라. 두 대 맞아라. 뚫려있죠 아래? 개피? 뭐야? 홍검이야? 아파 아파. 아깝다. 아 까비. 아이 나 벌써 궁 또 온인데 까비다. 이 정도면 많이 막았다. 그치? 바로 살리고.
아, 힐 밴 안 맞을 거야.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개피야! 싹 다 개피야. 아, 뭐야. 됐어, 여기까지.
Personne n'échappe à mon regard.
됐어, 오케이, 여기까지. 나름대로 잘 막았어요. 궁 너무 쓴 거 아니야? 근데 방금 호응이 안 되는 거라서 내 거까지 썼어야 되는 건 맞았을 것 같은데. 맞아라, 맞아라. 맞아라, 맞아라.
나의 희생을 있다.
맞아라, 맞아라. 그렇지, 나이스. 아, 나이스. 맞아라. 그렇지, 나이스. 자, 나름 잘 막았죠, 일단은. 막아줬어. 어, 뭐야, 점프 안 했네? 아래를 안 뚫려 있네. 아래 틈이 있는 줄 알았는데 까비. 옆에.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나이스. 아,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안돼. 개피야. 그렇지, 나이스. 어, 나이스. 잘 재웠다 이거. 개피야.
Personne n'échappe à mon regard.
그렇지, 나이스.
들어와. 쳐맞아. 쳐맞아. 하이트레야. 하이트레야. 개핀데 이씨. 암 죽니? 야, 트레 컷이야. 트레 컷인데? 깨웠다. 조져 조져. 그렇지. 나이스. 아, 이 정도면 잘 막았다. 이 정도면 상당히 잘 막았죠, 그쵸? 아, 좋았어.
점수 0대 1. 공수 변경.
야, 이런 둥그런 데가 진짜 애매하단 말이야. 봐봐, 살짝만 여기서 살짝만 가도 바로 반대로 가고. 예측할 수가 없어. 살짝만 위로 가도 이렇게 가고. 이런데 사이로 안 가지나? 어, 가지네?
5, 4, 3, 2, 1.
자, 오케이, 가자.
방벽으로 와라.
자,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아, 아파. 아, 아파. 맞아라. 그렇지. 자, 죽구요.
방벽을 회수한다.
뭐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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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한조 위에, 한조 위에. 제발 살려줄래?
일로와. 그렇지.
제발.
일로와.
여기 뒤에 한조.
일로와. 됐죠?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죠? 아파. 너무 아파. 자, 들어와.
영웅이 일어나세요.
올라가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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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올라가야지. 올라가이씨. 그렇지. 그렇지. 올라가. 어딜. 들어가셔야지. 자, 좋았다. 이 정도면 팟찌 아니겠습니까? 어? 요 정도면 팟찌지. 좋았어. 야, 당당. 아나 개피 아니야? 아, 나 꿀잠이야. 아, 살려줘. 오케이, 괜찮아. 우리 3분 30초 남았습니다. 충분합니다. 아, 아파. 이리 와봐. 나 범위 딜이라서 맞을걸? 아, 나 뭐야. 방벽을 안 내렸네?
어떻게 하면 화물이 다시 움직일까?
너무 아픈데? 아돈빠가 어디 갔어? 아, 상대 아돈빠가 어디구나, 이거. 나이스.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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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laughs> 자, 수고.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다음 누구야? 그렇지. 수고. 수고요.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팟찌 뜰만하지 않아? 그렇지? 팟찌. 그렇지. 아, 이거지. 당연히 내 팟찌 아니겠습니까? 자, 들어가. 당당. 당당. 그렇지, 나이스. 아우, <laughs> 잘했어, 나이스. 딜금 떠야죠. 아이, 딜금 안 떠도 돼. 괜찮아. 아, 그렇지. 수고, 수고. 좋았어. 아이, 배우신 분. 좋았어. 이거지.